기억하기가 굉장히 쉬운 게 발음이 알러지예요. 알러지. 다들 알러지 하면 알잖아요. 그래서 ology로 기억하시면 될 것 같아요. Ology, ology, ology. 그죠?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첫 O가 아, R, ology 할 때 아인데요. 첫 O를 강세를 주셔야 돼요. 이걸 무조건 지켜주셔야 돼요. Ology. 그냥 allergy가 아니라 ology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전에 어떤 단어가 와도 you can pronounce it, no problem. Okay? 이 ology만 잘 아시면 이 하얀 부분을 읽은 다음에 ology만 해주시면 돼요. 네, 물론 여기서 자음하고 연결될 때는 uh, for example, biology 할 때는 그냥 바로 ology가 되죠. 바로 앞에 모음이 있기 때문에 bi만 해주시면 됐어요. Pathology 할 때는 이 the가 연결이 돼서 thology, 이게 조금 어렵죠. 그럼 자, 처음부터 한번 읽어볼게요. Biology, pathology, biology, 생물학, pathology, 병리학. 그 다음에 이거 발음 볼까요? 이게 진짜 많이들 틀리시거든요. 이거 세 번째, 네 번째는 한국 분들이 많이 틀리는 발음인데요. 잘 보세요. 음, 제가 뒷부분을 ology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쵸? 그래서 어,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zoo로 생각해서 zoology, zoology로 생각하는데 이 ology를 지키셔야 된다고 했어요. 그쵸? 그럼 결국에 앞에는 이 Z하고 O밖에 없는 거예요. 그럼 Z O를 어떻게 발음을 할까요? Zoo예요. Zoo, right? So it's zoology. Zoology. 네, 민정님 맞으셨어요. 네. 알러지인데 zoology. Zoo, zoo, zoology. Okay? Zoology. Zoo가 붙어 있으니까 동물에 관한 거겠죠? 네, 동물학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많은 분들이 이데올로기라고 외래어처럼 쓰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는 제가 뭐라고 안 할게요. <laughs> 왜냐면 그냥 한국말이 돼버린 거예요. 이데올로기라는 한국말이 돼버린 건데, 네, 영어로 만약에 그 단어를 사용을 해야 된다면 이제 바른 발음을 알고 계셔야 되는 거예요. 자, 그럼 이거 어떻게 할까요? 어, so think about 아이디, 그쵸? 아이디, ideology가 되는 거예요. Ideology, right? 그리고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참여 버튼 눌러주시면 돼요. 두다님이 한번 따라해볼까요?
Biology, pathology,
음흠.
zoology, Ideology.
어, 근데 끝소리가 Z가 되시거든요. 그래서 오므리신 다음에 G 해주세요.
네. G,
G, G, ideology,
G, ideology,
G, zoology.
zoology,
<laughs> 조가 아니라 첫 소리는 Z예요. Z.
Z, zo, 아, Z, 아, 아,
그렇죠. Zoology.
zoology, 아, G, 아,
<laughs> 어? 이게 첫 소리는 Z, 끝 소리는 G.
네, Z, G,
그래서 예, 헷갈리죠. Zoology, 그 다음에 pathology,
pathology,
음, biology.
bio, biology.
그쵸, G, G. 어, 수고하셨습니다, 두다님. 네. ology가 있는 단어 수가 천사백 개가 넘는데요. 거기서 어, ology라는 단어도 있고 zoology에서 Z가 뺀 단어도 있어요. 이런, 이런 단어 보신 적 있어요? Right. O O L O G Y. 이거는 어떻게 발음할까요? 이제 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들. ology는 무조건 지켜야 된다고 했어요. 그래서 얘는 oology가 돼요. Oology. Oology는 동물학에서 파생된 알을 공부하는 학이래요. <laughs> R. O, O. 작게는 그렇게 다섯 글자부터 시작해서 여섯 글자 oology 그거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일곱 글자가 뭐 biology, zoology가 되겠고, 그래서 계속 늘어나서 열다섯 개까지 있대요. 그 letter 수가. 그것까지 뭐 제가 다 안 보여드려도 여러분들이 일단 이 방법을 아셨으니까 이제 ology만 있으면 발음 가능하시고요. 이 아의 강세 있는 거 그거만 지켜주시면 돼요. 오케이?